안녕하세요, Charoro입니다. 이번에는 메타그로스를 미리 볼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메타그로스는 삼 세대에 등장한 포켓몬으로 메탕, 메탕구, 메타그로스로 진화합니다. 메타그로스는 공격력 기반의 포켓몬이고 난이도는 중급자용이고 밸런스형으로 출시되네요. 제가 분석해본 결과 메타그로스는 밸런스형 중에 가장 단단한 포켓몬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기술부터 알아보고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철벽인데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술 설명. 쉴드를 얻고 다음 공격은 강화 공격이 되네요. 두 번째 기술은 몸통 박치기인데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술 설명. 기술을 마치면 그쪽으로 이동하네요. 메탕은 레벨 오 때 메탕구로 진화합니다. 이때 첫 번째 기술을 고를 수 있습니다. 오 레벨 첫 번째 기술은 코멧 펀치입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술 설명. 기술을 써서 상대를 맞히면 쉴드를 얻고 다음 일반 공격이 펀치를 날리는 그런 기술입니다. 많은 상대를 맞힐수록 효과가 좋아지네요. 오 레벨 두 번째 기술은 자이로볼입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술 설명. 그냥 딸깍하면 주변에 데미지를 주고 쉴드를 얻네요. 마찬가지로 많은 상대를 맞힐수록 효과가 좋아지네요. 메탕구는 레벨 칠 때 두 번째 기술을 고를 수 있습니다. 칠 레벨 첫 번째 기술은 사념의 박치기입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술 설명. 기술을 마치면 그쪽으로 돌진하는 기술이네요. 칠 레벨 두 번째 기술은 전자부유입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술 설명. 일단 기술을 사용하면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 상태에서 일반 공격을 하면 주변 상대를 공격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메탕구는 레벨 구 때 메타그로스로 진화합니다. 이때 유나이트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술 설명. 기술을 사용하면 쉴드가 생기고 가장 체력이 낮은 상대에게 돌진합니다. 이 기술로 케이오를 시키면 유나이트 기술 게이지가 삼십 퍼센트 정도 회복되네요. 둘 이상이면 자신을 둘러싸는 벽을 만든다는데 사실 아무리 써봐도 어떤 벽이 생기는지 잘 모르겠네요. 한 명일 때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구분이 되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딱히 특이점이 없는 무난한 포켓몬이고 기술도 이해하기 너무 쉽죠. 이게 밸런스형이긴 한데 그냥 디펜스형과 밸런스형 중간에 위치한 포켓몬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핫삼이나 마기라스 정도의 단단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기술 구성을 보니 밸런스형 중에 가장 단단한 포켓몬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오 레벨 때 배우는 두 기술은 모두 쉴드를 얻는 효과가 있고 업그레이드를 하면 에이치피 회복 효과가 붙죠. 그리고 칠 레벨 때 배우는 두 기술은 업그레이드를 하면 받는 데미지가 감소하는 효과가 붙습니다. 그래서 핫삼이나 마기라스보다 더 단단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순수하게 단단함으로는 디펜스형만큼은 아니겠지만 이 게임에서 밸런스형과 디펜스형의 차이가 뭐냐면 밸런스형에게는 기본 스탯에 흡혈률과 치명률이 붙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신 디펜스형은 좀 더 단단하고 스탯에 쿨감이 붙죠. 결론적으로 약간 공격적인 탱커 느낌인데 사실 지금 있는 애들 중에 핫삼과 가장 가깝지 않을까 싶네요. 여튼 메타그로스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